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내용은 바로 광명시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광명시는 어떤 곳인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광명역이 유명하죠. 경기 남부 쪽에 대부분의 KTX가 정차를 하죠. 서울역, 용산역 다음으로 가장 많이 정차하는 역 중에 하나가 광명시입니다. 참고로 서울역 같은 경우는 이제 경부선 위주로 해서 정차를 하고, 용산 같은 경우는 이제 호남선 위주로 정차를 하는데, 광명은 둘 다 정차합니다. 실제로 인천에 거주하시는 분들도 광명에 와서 KTX를 탈 정도죠. 그래서 유명한 데가 바로 여기 일직동 광명역 주변입니다. 여기 보시듯 광명역 같은 경우 여기가 이제 유명하죠. 광명역, 자이, 그리고 푸르지오, 서밋플레이스, 유플래닛, 데시앙이죠. 요 단지들이 이제 쭉 다 신축으로 주상복합으로 지어져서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들 와보셨죠? 이케아, 롯데몰도 있습니다. 당연히 영화관도 있고요. 도시가 확장성은 좀 떨어지긴 해요. 여기가 이렇게 터널도 있고, 여기 이제 서해안 고속도로, 위로는 제2경인 이렇게 지나기 때문에 확장성은 다소 떨어지지만 동네 자체가 되게 좋아요. 네, 여기 그래서 보시면 코스트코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면 요렇게 이쪽 지역 보면 업무시설도 있고 오피스텔도 있어서 굉장히 거주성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일 애매한 데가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약간 안양으로 잘려요. 근데 거긴 약간 느낌상 안양과 광명의 그 언저리쯤, 실제로 그래서 안양 이렇게 적혀있죠. 여기 이걸로 안양 여기 적혀있죠. 안양이랑 굉장히 이제 행정구역 가지고 굉장히 피 터지게 싸웠습니다. 요즘은 조금 정리가 된 것 같더라고요. 광명역 같은 경우는 지하철이 있긴 하지만 배차가 굉장히 깁니다. 그냥 없는 셈 치시는 게 맞아요. 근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주요 지역을 어떻게 나가냐? 굉장히 좋은 게 있죠. 역시 KTX역답게 버스 노선이 있습니다. 이 8507번이죠. 배차 간격 같은 경우는 이제 출퇴근 시간이나 이럴 때는 이제 많이 이용하시니까 5분, 그 외에는 10분 굉장히 자주 있습니다. 사당까지 20분밖에 안 걸려요. 즉 사당이란 소리는 이제 방배동과 기점이죠. 즉 서울 그리고 주요 지역을 20분 만에 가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네, 그리고 새벽 5시부터 12시까지 그냥 웬만하면 다 다니는 거예요. 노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예전에는 노선이 되게 단순했는데 지금은 조금 더 정차합니다. 중요한 거는 서울대입구역 2호선 그리고 낙성대 이렇게 정차하고, 그 다음에 내가 4호선 타서 서울을 가로지르고 싶다 그러면 이제 사당역에 정차하는 거죠. 네, 그래서 광명역에서 사당역까지 약 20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광명역에서 이렇게 출발해가지고 강남 순환도로 쫙 타요. 그리고 나와서 사당역에서 이제 20분, 그리고 낙성대 서울대 입구역 이렇게 쫙 가는 거죠. 그래서 보통 서쪽으로 신도림 쪽으로 갈 때나 서울대 입구역에서 내리는 거고, 그 외에는 사당에서 거의 대부분 내린다 생각하시면 돼요. 2호선, 4호선 더블 역세권이기 때문에. 자, 기본적으로 광명의 이제 구도심이자 뉴타운 지역이죠. 지금 대부분이 다 개발 지역입니다. 이게 다 보이시면 엄청나죠. 뭐 여기 개발, 여기 개발 엄청납니다. 그냥 뭐 다 공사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지역은 좋아집니다. 안 좋아지는 게 더 이상하겠죠. 그러면 여기를 제외하고 나머지는 어떻게 되냐? 나머지 지역도 굉장히 많거든요. 자, 행정구역 보면 알기 쉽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여기 뭐 서울, 여기는 안양, 시흥, 부천에 딱 껴있는 입지입니다. 광명 자체가 이렇게 동네가 큰 동네가 아닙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기 철산과 하안이에요. 아까 방금 보셨던 그 뉴타운하고 거의 붙어 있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개발이 되냐 안 되냐는 엄청 얘기가 많았어요. 뭐 재건축이 되냐 안 되냐 뭐 피 터지게 싸웠는데 이전까지는 사실 사업성이 좀 애매모호했어요. 여기 행정구역에 나와 있죠. 철산동, 하안동입니다. 딱 붙어 있죠. 여기 요렇게 해가지고 다 이제 개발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전까지는 너무 애매했는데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법이 나왔다. 야, 이렇게 나올 줄은 몰랐는데 무려 320%를 땡겨준다. 이게 쉽지 않은 거거든요. 법으로 300%밖에 안 됩니다. 그러나 이제 광명시에서 지구단위 계획으로 320%까지 해주겠다. 어떻게? 에너지 분야, 친환경 건축 등을 해가지고 320%까지 늘릴 수 있다. 약 20%를 어드밴티지를 받는 거죠. 그리고 2종인데는 3종으로 상향할 계획이 있다. 그러니까 지금 하안동은 대부분이 2종입니다. 3종이 거의 없어요. 3종은 거의 다 오히려 재건축을 했을 정도예요. 그러니까 다 땡겨가지고 그냥 위로 짓겠다. 그리고 높이도 130m로 제한됐지만 이것도 풀어주겠다. 그 우수 디자인, 요즘 뭐 신축이 안 우수한 데가 어디 있습니까? 네, 안양천을 국가정원으로 조성하기 위해서 이제 상부공원화도 하고 열심히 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정말 최고다. Good 이라고 저는 아주 칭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해야죠, 도시개발은. 자, 여러분 모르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 광명 여기 구도심 여기 하안동하고 철산동 여기도 노후계획 도시 특별법, 신도시 특별법이죠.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괜찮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 대상지가 어디냐? 바로 여기입니다. 철산주공 13단지 12단지 여기 나와 있죠? 12단지 13단지, 그리고 하안주공 1단지 12단지. 그래서 13단지 12단지가 실제로도 입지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는 여기 있죠. 하안 9단지, 뭐 1단지, 10단지, 4단지, 3단지 뭐 난리죠. 엄청 많습니다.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그렇게 지하철역이 없기 때문에 요 독산역 반경 한 요 정도 되면 한 도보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10분, 11분 걸리기 때문에 뭐 길어도 12분? 그러니까 요 단지를 가야 됩니다. 그 언저리 요런데 요런데 요 근처 있죠. 요런 데를 보시는 게 제일 좋겠죠. 더 벗어나면 별로고. 실제로 지하철이 계획은 되어 있었어요. 근데 이게 파토났다. 이렇게 이제 백지화 되면서 파토났고, 자, 광명의 꿈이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짓고 싶다. 여기 뭐 많습니다. 신안산선 여기 뭐 들어오고 하니까, 그리고 뭐 GTX E도 뭐 이제 뭐 언제 될지는 모르고 될지 안 될지도 모르지만 이렇게 넣고 싶다, 이런 계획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표면화된 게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1호선으로 봐야 된다, 하안동은. 그 중에서 그럼 베스트가 어디냐? 그냥 제가 찍어드릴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쉽고 빠른 재테크죠. 찍어드릴게요. 자, 베스트는 철산주공 13단지입니다. 제일 좋아요. 그 다음 12단지. 네, 웬만하면 13단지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 역세권이기도 해요. 7호선. 나머지 하안주공은 1호선이지만 얘는 7호선. 근데 초등학교도 품고 있죠. 굉장히 괜찮습니다. 그리고 학군도 당연히 철산이 기본적으로 광명 사거리나 하안보다 더 우수합니다. 여기 상권도 다 있죠. CGV 떡하니 있죠. 상권도 있고요. 굉장히 괜찮습니다. 시청이 여기 있잖아요. 시청 주변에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법원 같은 이제 관공서 들어가 있고, 이제 평형 구성 같은 걸 보면은 아주 소형이 없어요. 보시면 73부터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29평형 또는 30평형 나오죠. 전용 74 거기에 상응하는 평형인데, 이 평형 같은 경우는 지금 용적률 보시면 170%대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을 1.2배, 즉 20% 늘려도 기존의 용적률 다 먹는다 그래도 200%예요. 그럼 300%까지만 해도 용적률 100% 남죠. 근데 만약에 정말 320까지 열어줬다. 그럼 120%까지 늘어나는 겁니다. 분담금이 사실상 거의 안 나오는 거죠. 분담금이 거의 안 나오는 느낌으로 나온다고 해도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굉장히 좋죠. 단지도 세대수가 크죠. 2460세대. 거기다 단지 모양도 반듯하고, 거기다 학교까지 끼고 있고 하천도 있습니다. 이보다 더할 수 없다. 이보다 더 좋은 데가 별로 없습니다. 그 다음 좋은 데가 12단지예요. 아까 보셨던 13단지 바로 건너편이죠. 역시 7호선 역세권 안양천을 끼고 있습니다. 대지지분 이 정도면은 괜찮습니다. 조금 아쉽죠, 12단지보다. 대신 용적률이 낮죠. 근데 문제는 작은 평형들이 있어요. 얘네들이 늘려줘야 돼요. 여기까지는. 아마 여기까지도 늘려줘야 돼요. 얘네들은 웬만하면은 이제 한 34평을 받으려고 할 거고, 아니면은 전용 74를 받으려고 많이 노력할 거예요. 그러다 보면 용적률 생각보다 많이 찹니다. 거의 한 40%까지 늘려줘야 돼요. 그럼 200이 좀 넘어가요. 근데 상대적으로 앞서 말씀드렸던 13단지보다 불리한 이유는 대지지분이 좀 작아요. 그렇다는 소리는 분담금이 더 나온다는 소리죠. 그래서 사업성이 좀 떨어질 수도 있다. 그렇지만 여기도 역시 괜찮다. 13단지, 12단지 둘 다 사업성이 괜찮고 입지가 굉장히 좋은 편이다. 그렇지만 학교를 품고 있는 13단지가 조금 더 좋다는 걸 말씀드리면서 짚고 넘어가고요. 그럼 나머지 이제 빌런들이죠. 그동안 빌런 취급을 받아왔어요. 그렇지만 이제는 굉장히 좋아져서 빌런이 아니라 이제 확 올라가는 그런 입지가 될 수 있는 영역들이 어디가 있냐? 하안주공 12단지와 8단지입니다. 근데 둘 중에서 비교하면 무조건 12단지 하셔야 돼요. 왜냐? 12단지는 그래도 역세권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실제 걸어가면 한 700m 내외가 나와요. 이 정도면 도보 10분이면 충분히 걸어갑니다. 그리고 역시 초등학교도 끼고 있고 하천 쫙 나오죠? 그리고 공원도 조그맣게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지하철역이 있는 곳과 없는 곳은 천지 차이죠. 근데 그지 같은 노선이라도 지하철이 있는 게 킹왕 짱이다. 그에 반해서 8단지는 좀 멉니다. 단지 여기 샛길이 있어요. 샛길 해가지고 단지에 좀 여기 길이 있거든요. 아시는 분 아시죠? 길이 있고 도로가 있어요. 다리 같은 게 있어서 건너가면 되는데 좀 멀죠. 이게 성인이 걸으면 2차 주차 하면 한 15분 충분히 걸립니다. 17분까지는 안 나오고 한 15분 정도면 가긴 가는데, 우리가 출퇴근 시간에 막 천천히 막 느그작느작 걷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15분에 가긴 하는데 좀 멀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입지가 떨어지기 때문에 하안주공 12단지를 하는 것이 맞다. 다만 의심이 조금 된다고 해야 되나? 조금 걱정되는 건 바로 이 시세 차익입니다. 일단 13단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괜찮아요. 지금 시세가 보면은 요 정도 나오잖아요. 내가 이제 한 8억 2천, 8억 초반에 샀다? 그리고 분담금이 얘네들은 아무래도 용적률 많이 늘릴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나오진 않고 그냥 그래도 2억, 한 10억 정도 나온다 라고 보셔야 되죠. 10억 되면 내가 전용 84, 즉 34평을 받을 수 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신축 보시면 바로 옆에 있죠? 얘가 지금 입주했죠. 얘네가 지금 거의 뭐 직거래 빼고 한 12억에서 왔다 갔다 해요. 실제 매물도 12억이 넘죠. 그럼 시세 차익이 얼마일까요? 보시듯이 지금이 사실 상승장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도 대략적으로 분담금 포함해도 한 2억은 나온다. 분담금이 없다. 왜냐, 많이 늘리니까. 제가 볼 때 분담금 진짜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요즘 건축비가 너무 많이 올라서 그래도 나오진 않을까 하거든요. 그래서 최소 2억, 운이 좋으면은 3억 정도까지는 볼 수 있죠. 상승장에 팔면 제가 볼 때 4억에서 5억까지도 볼 수 있습니다. 잘 팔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그냥 많이 오르면 파시면 되거든요. 더 오를 것 같아서 못 팔아서 그런 거지. 그래서 정리하면은 괜찮다. 내가 광명이 좋다면 재건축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13단지를 해야 되겠죠. 자, 하안주공 12단지 같은 경우도 보시면 매물이 그러니까 요 정도는 가야 아마 29평형, 그러니까 전용 74죠. 또는 34평, 우리가 말하는 84 받을 거예요. 얼마를 받을지는 모르겠어요. 요거는 조합에서 어떻게 분양하냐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좀 차이가 있겠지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용적률 자체는 낮지만 대지 지분이 약간 적죠. 그리고 입지가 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도 분담금이 좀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한 2억에서 3억 당연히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일반 분양가를 아까 철산주공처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아마 조금 더 싸게 나올 거기 때문에. 그래도 요즘 분양가 나오는 거 보면은 워낙 이제 세게 나오기 때문에 얘를 사가지고 좀 보수적으로 볼게요. 얘를 사서 막 3억 가까이 해서 한 8억에서 9억 해서 내가 이제 29평형 전용 74를 받았다? 그럼 아까 보셨듯이 신축이 12억 하잖아요. 그럼 입지 빼고 해도 한 10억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1, 2억이 남죠. 안 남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즉 내가 광명에 재건축 투자를 하고 싶다? 근데 금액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이제 12단지 정도 괜찮다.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여유가 있다. 그럼 요건 확실하죠. 얘는 무조건 84 가죠. 84 가고 분담금 제가 볼 때 한 2억에서 만약에 3억이기 때문에 좀 시세 보시면 이 정도 나오죠. 내가 거의 8억에 사서 분담금 2억 또는 3억을 내겠죠? 그럼 10억에서 11억이다. 그럼 약간 남죠. 12억 정도는 갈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다만 아까 우위인 입지가 12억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얘는 조금 낮아요. 11억을 봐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남는 건 없어요. 냉정히 말씀드려서 하안주공 12단지는 남는 게 거의 없다. 다만 내가 재건축 투자를 하고 싶은데 금액이 여기밖에 안 되거나 내가 철산에 좀 살고 싶다. 그러면은 한번 고려는 해볼 수 있다. 그렇지만 긴 시간 동안 투자를 해야 되는데 이제 시작합니다 해도 최소 10년은 걸리는데 과연 이걸 해야 될까? 의문은 좀 들죠. 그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파는 게 중요해요. 언제 팔아야 되냐? 상승장. 내가 너무 신호가 어렵다. 어떻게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그냥 대장급인 아파트가 13억, 14억 막 올라가요. 그때 던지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 아파트가 신축이 됐다. 선 치면은 얘도 가격을 따라갈 테니까. 그럼 나는 10억, 11억이니까 대장급이 13억, 14억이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얘도 막 쫓아갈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몇 억은 남길 수 있죠. 근데 아무래도 입지가 조금 딸리기 때문에 좀 더 쌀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야 돼요. 그래서 광명에 대해서 정리를 하자면 할 거면 무조건 13단지 해라. 최고다. 근데 12단지 좋은 매물이 나오면 요것도 도전해볼 법은 하다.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게 아니라면 마지노선은 12단지다. 다만 12단지는 시세 차익에 의문이 확실히 있다. 그래서 내가 광명에 계속해서 거주하고 싶고 재건축에 투자하고 싶고 최소한 남들 쫓아가는 것만큼 손해는 적게 보고 싶다면 요 정도까지가 마지노선이다. 냉정히 말해서 엄청나게 많은 하안주공 단지가 있고 철산주공 단지가 있지만 나머지 단지는 투자성이 약하다라고 정리를 좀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 또는 고정 댓글에 단톡방 올라가 있죠. 들어오셔서 문의하시면 제가 다 답변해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